한류 열풍으로 각종 서비스 상품들이 수출 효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해외 큰 손들이 한류 콘텐츠를 찾아 대거 우리나라를 방문했습니다. 이 소식 김진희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하루 방문자가 오억 명을 넘는 중국 최대 동영상 사이트 유쿠. 이 업체의 한류 콘텐츠 담당자가 걸그룹 카라의 소속사 관계자들을 만났습니다.
중국에서 디에스피와 같이 카라를 키운다는 점이라든가 혹은 카라를 위주로 해서 뭐 좋은 프로그램이랑도 제작했으면 하는 생각이에요.
앵그리버드로 유명한 핀란드 기업 로비오는 우리 게임 업체들을, 인도 최대 이러닝 업체인 에듀컴프는 온라인 교육 콘텐츠 업체들을 만나 제휴를 모색했습니다. 모두 한류 열풍을 타고 수출 효자로 떠오르고 있는 우리 서비스 상품들입니다. 이번 행사엔 빅바이어 스물일곱 개사 등 해외 백십여 개 업체가 참여해 한국의 드라마와 영화, 음악, 또 게임 등 서비스 산업에 대한 관심을 표명했습니다. 이런 한류 콘텐츠에 힘입어 만성적인 적자였던 문화.오락분야 서비스 수지는 이 년째 흑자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서비스 수출의 확산과 그를 통한 어떤 한국의 이미지 제고는 어, 아시아뿐만 아니라 전 세계 어떤 한국 무역의 위상을 높이는 그런 중요한 기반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지적재산권이나 상품 수출에 미치는 효과까지 따지면 한류 콘텐츠의 영향력은 더 커지는 만큼 정책적인 지원이 더 강화되길 업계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진희입니다.